안녕하십니까. 우주 대스타 하태봉입니다. 우주 원스타도 되고요. 또 우리 사장님 이름이 우주원 씨예요. 우주에 하나밖에 없는 하태봉을 예, 고용을 하신 거죠. 예, 그 제가 그 진상월드 원래 두 달 전부터, 아, 한 달 전부터인가 그 사전회의가 다 끝났는데 이번에 왜 진상회의에 안 나왔냐 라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건 뭐 방송가의 뭐 주작이겠지만은 뭐 이 작가님이 뭐 요번에는 좀 인원이 꽉 차서 하태봉 씨를 우주대스타로 못, 만, 못 만들어서 죄송하다는 통보가 왔습니다. 다음 본방송은 뭐가 기다릴까요? 특종세상? 특종세상 한번 가자. 뭐 별 특이한 게 별로 없는데, 아, <laughs> 뭐든 해야죠. 그러기 전에 저는 배달을 먼저 열심히 합니다. 왜냐면 사람이 자기 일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협찬받는 협찬 거지가 있는 반면에 자기 일을 열심히 해서 거지를 면하고 부자가 된 사람도 있습니다. 어, 저 많은 책을 안 읽어봤지만 소통이거든요. 모든 건 소통이고 상대방이 나에게 어떠한 해를 가할지라도 분노하지 않기, 상대방 얘기 끝까지 듣고 말하기, 요거만 잘해도 성공합니다. Right now 장위동 가야 된다. 장위동 가야 된다요. 예, 오늘은 그 날씨가 흐리네요. 흐리니까 우비를 꼭 준비하세요. 배달하신 분들. 예. 혼다 슈트 협찬 감사합니다. 혼다 정품이고요. 상당히 핏이 좋네요. 보호대도 좋고. Right now 티비. 그러니까 하태봉 티비 구독하라니까. 하태봉 티비 얼마나 재밌냐. 야, 구독자 삼천이다, 삼천. 야, 구독자 삼천이야. 에, 정말 없는 살림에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번 달 육만 명이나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곧 칠만 명 시대가 됐는데요. 뭐 잠실구장이 꽉 차도 여, 여러분 그 사만 명밖에 그 안 차요. 그러니까 저는 매년 매월 콘서트를 하는 거죠. 예.
나 일을 좋아해.
예, 출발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